안녕하세요, 루리예요. 여러분, 좀비고등학교는 다른 학교에 비해 경비원이 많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학교가 워낙 커서 그런 걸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반적인 학교와는 다르게 많은 편이죠. 게다가 이들 경비는 게임에서 좀비의 모습으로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경비 좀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는 광기 좀비입니다. 진격의 좀비 이 에피소드 일, 이에서 등장하는 광기 좀비는 약한 체력 때문에 쉽게 처치하고 넘어갈 수 있는 좀비인데요. 광기 좀비의 인간이었을 때의 모습은 픽셀 드라마에서 종종 등장하는 평범한 경비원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광기 좀비의 인간 모습은 퍼스트 블러드에서 처음 등장했었는데요. 구석 박스에 버려진 주사기를 가져와 이것만 있으면 학력이 없다고 무시당할 일이 없다며 주사를 맞는 경비들이 바로 광기 좀비로 변하는데, 이때 이 경비들이 현재 픽셀 드라마에서 등장하는 일반 경비원과 상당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퍼스트 블러드 내용은 외전 처리됐지만 앞으로 픽셀 드라마에서 일반 경비원이 광기 좀비로 변하는 모습이 나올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두 번째로는 거대 좀비 길쭉이입니다. 광기 좀비만큼이나 익숙한 좀비로 한번 죽으면 다시 부활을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렵지 않게 처리할 수 있는 좀비인데요. 아참! 길쭉이 좀비는 머리가 길지만 남자입니다. 인어 모습의 스킨도 있어서 오해를 할 수도 있지만 남자예요. <laughs> 그리고 음침하게 생겼지만 픽셀 드라마에서 보면 은근히 웃음이 많은 경비입니다. 경비들 중에서도 가장 웃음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세 번째로는 먹보좀비 뚱뚱이입니다. 딱 보기에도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게 생겼는데요. 픽셀 드라마 상에서도 동진이가 던진 딸기잼 쿠키에 눈이 멀어서 연빈이를 붙잡고 있던 일조차 제쳐두고 달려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분위기 파악도 제대로 못하는 미련한 모습도 좀 보여주는데요. 뚱뚱하고 힘은 세지만 눈치 없는 전형적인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잠시만, 이 뚱뚱이 좀비 뭘 먹고 있는 거죠? 이 빨간색 이거 심장? 네 번째로는 눈 없는 좀비 빡빡이입니다. 좀비고 유저라면 누구라도 한 번쯤은 눈 없는 좀비 때문에 죽었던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그만큼 처치하기가 좀 까다로운 좀비인데요. 빡빡이는 픽셀 드라마 상에서도 뚱뚱이보다 더 빠른 스피드로 학생들을 쫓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비가 돼도 그렇게 빠르게 쫓아오나 봐요. 어쨌든 빡빡이는 경비과장을 맡고 있어서 다른 경비들에게 지시를 내리는데요. 지시를 내릴 때 대화를 보니 불세재단 측 인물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다른 경비들에 비해 포스가 남달라서 개인적으로 가장 무섭다고 생각되는 경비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잭슨 좀비입니다. 예전에 좀비 추측을 했을 때 잭슨 좀비가 누구일까 궁금했었는데 경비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경비원 중 한 사람일 거라는 댓글들을 제가 보고 저 역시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다섯 번째 경비 좀비로 넣어봤어요. 잭슨 좀비는 춤을 좋아하는 것 외에 아직 밝혀진 부분이 없는데요. 잭슨 좀비에 관한 스토리도 어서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한편 길쭉이와 뚱뚱이 그리고 빡빡이 이 세 명을 경비 삼 대장이라고 부르고 경비원 중 가장 악명 높은 경비원 한 명이 더 존재하며 이들 네 명을 사천왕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과연 이 악명 높은 경비원 한 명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에피소드 삼에서 경비 삼 대장이 한 몸으로 붙어버린 건 왜 그런 걸까요? 여기에 또 숨은 이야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경비 좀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아직도 풀리지 않은 비밀이 너무 많네요. 언제쯤 다 알 수 있을까요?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